쿠라마 유튜브의 쿠라마입니다. 자, 오늘은 좀 색다르게 스매싱 러쉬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할 게임이 없어가지고 우연히 핸드폰에 찾아봤거든요. 해봤어요. 한번 딱 한 번 해봤는데 재밌어요. 어, 튜토리얼도 간단하고 재밌어서 한번 깔아봤는데, 자, 일단 스매싱 러쉬가 이렇게인데 캐릭터 이렇게 뽑을 수가 있고, 진짜 돈으로 사야 되는 것도, 아, 다 진짜 돈 주고 사야 되네요. 근데 이것도 여기 여기 어디냐? 여기 있죠. 요거 요거 랜덤 그냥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해서 아이템 러쉬 모드 해서 아, 이렇게 부딪히면 죽는 거고요. 해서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점프 점프 이렇게 하고, 어, 그래서 딱 점프. 아씨, 이거 맨날 떠요, 맨날. 아이고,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밟고 점프, 밟고 점프. 아, 좀, 아, 높이 점프했어야 됐는데. 아, 이렇게 타고 내려가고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해서 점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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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점프하고 점프 딱 올라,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대시 버튼인데, 오, 대박이죠? 안 깨먹었디. 이렇게 이 단 점프도, 아, 죽었어요. 아, 까비. 제 동생이 옆에서 지금 미친 짓 하고 있고, 마크 같이 하자니까. 몰래 동생이랑 같이 마크 찍으려고 했는데, 내 동생하고 마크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제 동생이 지금 짜증 부리고 있어요. 같이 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어? 그건 다음 영상에 올, 다음에 올릴게요. 일단 대시 누르면 이렇게 부서지고요. 아, 대박. 아, 한 개못 뛰죠. 핫, 헛, 핫점프. 오홀. 오, 오이, 샷다. 오샷다. 점프, 점프, 점프. 이게 스매싱, 스, 이거 까실 분은 깔아보세요. 플레이스토어에다 그냥 스매싱, 스매싱 러쉬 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벽도 탈 수 있고요. 떨어져서 벽 따따, 하, 벽도 따따따.
아하. 탕, 탕, 탕. 오, 이게. 아, 아, 죽었어요. 점프를 하면 안 됐었는데. 아, 까비. 오, 오, 최고 기록 나이스죠? 아, 좋아요, 최고 기록. 아, 최고 기록 좋아요. 점프, 핫, 점프, 점프, 점프. 핫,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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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호. 야, 나도 이제 이거 고수 되는 건가? 아하. 뭐, 고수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엄청 재밌는 게임입니다. 간편하고 재밌고, 와이파이도 필요 없는 것 같고. 아, 어쨌든 이 게임은 정말 최고의 게임입니다. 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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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점! 예헤이. 좀 점프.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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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게 아니라 다음에, 아, 다음에 한번 이거 버그판 찾아서 할 수 있으면 버그판으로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어, 안 추워. 밖에 막 장난 아니야.
자, 뽑기 캐릭터. 어, 파란색 뭐가 있나일까요?
쪄, 쪄. 찐다고 쪄.
오, 근육맨 나이스. 얘 쓸게요.
영은 이불이랑 다 덮었니?
아니요. 자, 근육맨 캐릭터들
빨리 쓰레기랑 치우라니까 다 치웠어?
치웠어요.
어디가 치웠어 지금? 어?
아, 뭐가.
마무리 하나 해라. 너 그 노트북 위에다 이 새끼 이거는 아무데나 정말 청소해.
아, 아,
방. 엄마 또 열받게 하지 말고. 잉?
왜 내가 청소해. 에휴, 진짜 잔소리. 아, 어쨌든 <laughs> 죄송하세요. 바, 방송하는데 일단 찍던 거 마저 찍고. 에휴, 또 방 청소하게 생겼네요. 에휴, 어쨌든 그리고 야, 근육맨 뭔가 힘이 넘쳐 보이죠? 오, 점프 점프. 아! 아, 까비. 새로운 캐릭터가 쓸만한데요?
휴대폰 다 내놔. 이제 갖다 내놔.
왜요?
휴대폰 갖다 내놔라.
왜요? 아홉 시까지예요.
이제 할 일 없어?
아, 참, 엄마도 성질 한번 진짜 고약하네. 아니, 아, 원래 아, 응? 원래 아홉 시까지인데, 진짜, 기분 나쁘니까 막 핸드폰 부숴요. 아휴, 여러분, 엄마들도 그래요. 아휴, 나, 점프.
제 동생은 지금 미친 짓을 하고 있고요. 점프! 나이스. 헛. 점프, 점프. 헛, 헛. 아까비죠. 먹었어야 되는데. 아까비죠. 점프. 아항, 점프. 슈퍼, 점프. 아, 이건 어떻게 먹어야 되지? 점프. 점프. 와타타, 와타, 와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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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클래스 D. 역시 난 게임 클래스. 아다. 호이. 호이. 아. 안 돼. 어짜, 짜. 아! 좀만 더 했으면 됐는데. 아깝죠. 자, 이거 하고 딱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방 청소도 해야 되고 엄마가 핸드폰 노래하고 있어요. 자, 이거 하고 한 판만 더 하고 끝낼게요. 아이씨. 아까비 이단 점프하고 먹을 수 있었는데. 호이! 음, 잘 근육맨 얘 헐크 아닌가 싶어요. 아, 이제 이백오십 원 또 언제 모으나. 핫! 샷! 자, 아, 아까비. 엄마가 좀 있으면 들어올 것 같네요. 요번 죄송한데 이 판만 할게요. 호이, 짜짜짜. 또 엄마한테 걸리면 혼나서. 어, 최고 기록 한 번만 세우면 돼. 헛, 자, 헛, 자, 헛, 헛, 헛. 떨어지고, 아, 개모띠. 음, 저도 이제 이거 잘하네요. 헛, 자, 오케이, 드디어 오랜만에 부수는 거 나왔죠? 아! 아, 최고 기록. 자, 그럼 지금까지, 자, 이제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쿠라마였습니다. 지금 제 유튜브 지금 Thank you very much고요. 브이로그 마치겠습니다.